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오늘은 운전자의 구십 퍼센트가 이것에 대해 정확히 모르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이미 위반을 하고 있는 상황일 수 있다고 합니다. 조금 지났지만 최근에 이런 문자가 돌았어요. 오늘부터 횡단보도 우회전 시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단속으로 캠코더 들고 단속한다 라는 가짜뉴스 때문에 많은 분들을 당황하게 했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주제를 다룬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회전을 할 때 처음 만나는 신호등과 두 번째 만나는 신호등의 표시불이 녹색불일 때 가면 안 된다, 가도 된다, 이 내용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이야기하는 게 모두 다르고 현재 각종 게시판이나 커뮤니티에서 뜨겁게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럴까요? 먼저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무엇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나는 현재 우회전을 하려고 진입 중입니다. 근데 첫 번째로 만나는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습니다. 횡단보도에는 사람이 없어요. 이때 나는 가야 할까요? 멈춰야 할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처음 만나는 신호등을 지나서 우회전을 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그리고 또 신호등을 만났는데 여기서도 보행자 신호등은 녹색불로 바뀌었네요. 나는 가야 할까요? 멈춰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첫 번째 상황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준비 중인데 처음에 신호등을 만났습니다. 근데 보행자 신호가 녹색불로 바뀌었어요. 이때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일 때 무조건 멈춰야 된다고 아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사람이 없으면 그대로 지나가도 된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대다수의 운전자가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이 없다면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그냥 지나가는데요. 사실 저 또한 사람이 없으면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도로교통법 제오 조 범칙행위에 해당되어 신호 위반으로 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회전을 할 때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이 없더라도 보행자 신호가 녹색 신호일 때는 적색으로 바뀔 때까지 정지선 안에서 기다린 후 우회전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이를 지키지 않으면 승합 자동차는 칠만 원, 승용 자동차는 육만 원, 이륜 자동차는 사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혹시 모르셨거나 잘못 알고 계셨던 분들은 앞으로 횡단하는 보행자가 없어도 보행자 신호가 적색이 될 때까지 정지한 후에 우회전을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상황입니다. 우리는 우회전을 하자마자 또 횡단보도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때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일 경우 그냥 가도 되나 또는 멈춰야 되나 한 번쯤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또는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어도 자동차 근처에만 없다면 그냥 지나가는 경우 또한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상황일 때 지나가선 안 된다고 합니다. 만약 이를 어길 경우 신호 위반은 아니지만 보호자 보호 의무 위반이 적용돼서 승합자동차는 오만 원, 승용자동차 사만 원, 일용자동차는 삼만 원의 벌금과 함께 벌점 십 점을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신호를 무시해서 위반 사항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사실 이때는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이냐 빨간불이냐 이 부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보호자 신호등이 녹색불일 때 지나가도 되고 빨간불일 때도 지나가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은 바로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보행자 신호등에 녹색불이 켜져 있을 경우 횡단보도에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또는 이미 멀리 지나갔더라도 법률상 보행자를 보호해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절대 지나가서는 안 되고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다 지나가면 그때 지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사실 운전면허 필기시험 때 모두 배운 내용이지만 운전한 지 오 년, 십 년, 이십 년이 넘은 분들은 기억이 나지 않거나 운전하면서 자연스럽게 습관이 생긴 경우도 많은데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저 또한 이런 내용을 정확히 몰랐을 때 우회전을 하지 않고 대기하는 차량을 보고 교통 흐름은 생각도 안 하고 왜 안 가고 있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경적을 울리며 빵빵거렸던 적이 많은데요. 저부터 먼저 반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우회전 교통신호를 잘 지키고 있는데 뒤에서 경적을 울린다고 또는 욕을 한다고 해서 정지선을 넘거나 보행자 신호를 위반해서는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눈치가 보여서 양보하다가 오히려 나에게 벌금과 벌점 모두 부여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먼저 우회전을 할 때 제일 먼저 만나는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일 경우 일 차선이든 이 차선이든 신호등 앞에 있는 정지선을 꼭 지키고 기다려야 한다는 점과, 두 번째로 만나는 보행자 신호등 앞에서는 녹색불이든 빨간불이든 모두 서행하며 지나갈 수 있지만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일 경우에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다면 멀리 있던 가까이 있던 모두 다 건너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나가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저도 운전을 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는 반은 알고 반은 몰랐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연말인 십이월은 신호단속이든 음주단속이든 단속이 많아질 텐데 억울하게 벌금을 내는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전운전하세요.